나주브리치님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연일 힘든 장 하시-, 지내시느라고 보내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저도 진짜 뭐 십 년 넘게, 예, 이십 년 가까이 주식을 했는데 이번 장처럼 피곤한 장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엠에프 때나 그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나 급락했거든요. 급락하면 네, 그냥 정신없이 당하니까 빠져나올 거 빠져나오고 다시 사면 됩니다. 근데 지금처럼 뭐 그런 미-, 한국장은 지금 국내장은 일 년 반 이상 가고 있죠. 이 년, 일 년, 작년 유월부터 빠졌으니까 일 년 한 사 개월 뭐 그 정도 가고 있고, 미국장도 지금 작년 십이월부터 빠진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길게 빼면 지칩니다. 지치고, 이제 더 문제는 여기서 반등의 여지가 있어야 되는데 더, 더 하락할 것 같은 느-, 뉘앙스도 있으니까, 어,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 버텨야 돼요. 예, 이런 건 버티셔야 되고, 많이 사는 게 지금은 답이 아닙니다. 절대 그게 답이 아니고요. 잘 전환하시고, 그리고 꼭 물타기 하고 싶은 거 꼭 참으세요. 꼭 참으셔서 더 낮아지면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종목들 오늘 관종 rebalancing 할 건데, 자, 클래시스를 우선 뺄 겁니다. 네, 클래시스가 들어있던 걸 엘지 이노텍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이유는 차트가 클래시스가 너무 안 좋아서 회사는 우량 하나, 예, 결국 흐름, 차트 흐름에 따라 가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떡하냐? 뭐 좋은 회사니까 전체를 매도하기 아까우시잖아요. 그럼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십시오. 오십 퍼센트 매도하셔서 그걸로 엘지 이노텍을 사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어떡하냐? 절대 물타지 말고 그냥 가만히 갖고 계십시오. 예, 어차피 오를 때까지 기다리면, 또는 아주 바닥이 갔을 때, 늘상 말씀드립니다. 아주 바닥을 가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갔을 때 물을 타셔라. 그러면 아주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괜히 중간에, 예, 물 탄다고 이렇게 들어가시잖아요. 돈만 날립니다. 그래서 아이마켓코리아, 포스코홀딩스, 한국가스공사. 최근 하-, 한국가스공사 엄청 내려가죠? 예, 원래 그랬습니다. 예, 엄청 올랐다가 엄청 내렸다가. 근데 예, 배당이 한 오 퍼센트 되니까 버텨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스값, 요번에 천연가스값 엄청 내려갔거든요. 그 여파로 그렇습니다. 그러면 천연가스값이 다시 겨울쯤 돼갖고, 어, 유럽이 부족하다. 그래서 오를 땐 또 오를 수 있겠죠. 그런 정도로 보시고, 얘는 또 수소 관련주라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장기 보유하시고 물량 조금 줄이시는 건 괜찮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줄였다가, 예, 다시 매수하시거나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삼성물산도 좀 내려가고는 있지만 어차피 다 내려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엔에이치, 한국사이버, 어, 결제, 그 다음에 인탑스, 얘는 뭐 아직 바닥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천천히 사셔도 되고요. 인탑스 조금씩 오르니까 여기 이제 정찰병 들어가야 되고요. 어, 엘지유도 괜찮고요. 태웅로직스 많이 내려갔으니까 지금은 천천히 사세요. 그리고 씨에스윈드는 이따가 차트 보여드릴 건데 좋은 위치에 와 있습니다. 근데 좋은 위치란 게 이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예, 올라가면 굉장히 좋은 위치고 당연히 내려가면 나쁜 위치가 되니까 당연히 분할 매수 중에 정찰병만 들어가셔야 됩니다. 근데 조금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씨에스윈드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도 포스코홀딩스 한 이백오십까지 샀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게 분위기가 너무 나빠져서 예, 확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을 하고 그때 말씀드렸죠. 예, 이 주 전쯤에 에코프로로 절반 정도 백만 원 정도 들어갔었죠. 그래서 수익을 좀 내고 고점에서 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십만 원 정도 남았고요. 여러분, 그래서 한 종목을 계속 물타는 게 지금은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물론 손실이 있죠. 포스코 이거, 어, 절반 손절할 때 제 기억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근데 구 퍼센트를 하고 나서 에코프로를 샀는데 거기서 수익을 꽤 냈어요. 십 퍼센트 이상 냈어요. 그럼 잘한 거죠. 예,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남는 거로 이거 미국 나스닥 백 티알 채권 혼합, 예, 나스닥에만 산 게 아니고요. 채권하고 혼합돼 있는 요 녀석을 지금 좀 계속 사고 있고, 그리고 아이마켓 코리아 최근에 반등 나왔죠. 그리고 티제이엠 홀딩스 급등 나왔죠. 그래서 티제이엠 홀딩스 다, 아, 에스제이엠이죠. 아, 헷갈리네요. 예, 에스제이엠 홀딩스, 예, 전체 매도하고 그 금액 갖고 또 뭘 샀습니까? 예, 포스코 케미칼을 샀습니다. 포스코 케미칼 사고 고려아연은 포스코홀딩스 한 번 더 손절해서 샀더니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떨어지는 계속 종목을 붙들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거를 자르고 오르는 쪽으로 자꾸 넘기시는 게 하락장에서는 살아남는 길이다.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돼요. 가만히 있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하시면 복구를 하지 않습니까? 조금씩 복구를 하니까 이게 더 실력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자, 클래시스는 안타깝게 저도 좀 손절을 절반 했, 음, 한 게 지금 추세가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죠. 그래서 올라왔었어요. 올라왔었는데 이게 또 내려가죠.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단 보시면 제가 일부러 선을 표기를 했거든요. 평소에 잘 쓰진 않는데 요 빨간색 선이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안 팔고 있어요. 근데 누가 파냐? 연기금하고 기관도 최근에 다시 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가 바닥에 쭉 내렸죠. 그리고 한 번 더 밀었죠. 그래서 이게 거의 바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이건 바닥이다. 그리고 밑에 보면 에스브이 시그널 어떻습니까? A급 시그널 나왔죠? 그래서 바닥이라 둬도 되는데 이게 바닥이라고 이렇게 팍 올라가냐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횡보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서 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절반 정도 놔두고 절반 정도는 다른 종목, 지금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 쪽으로 옮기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여기서 뭐 저가긴 하죠. 예, 더 물타서 올라가기만 하면 저가지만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클래시스라는 게 미용이잖아요. 예, 미용 시장이 계속 좋아지면 좋은데 침체로 가면 이런 쪽에도 돈을 덜 쓸 수 있거든요. 어, 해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전망 좋은 쪽, 예, 그런 쪽으로 턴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엘지이노텍 보시면 아, 씨에스윈드가 먼저 나오니까 말씀드릴게요. 씨에스윈드는 지금 딱 어디 있냐, 이 박스, 예, 이 과거 박스에 딱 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뚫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돌파하면 네, 올라가겠죠. 예, 꽤 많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정을 지금 근 일 년 반째, 일 년 구 개월, 그럼 십구, 거의 뭐 이십일 개월 되는 거죠. 예, 그동안 받았으니까. 그리고 최근에 바닥 다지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렇게 쌍바닥 패턴, 예, 다지고 지금 조정 살짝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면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셔도 되고, 대신 저는 좀 확실하게 음, 요 정도 칠만 원 넘어가서 이제 좀 안내를 드릴 겁니다. 아니면 뭐 여기서 확실하게 상승 신호가 좀 뜨면 음, 안내 드릴 테니까 그때 매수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A급 매수 시그널 나왔죠? 그리고 누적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좀 밀리긴 했는데 거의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음, 보시면서 뭐 미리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진입, 정찰병 진입하시면 됩니다. 자, 엘지이노텍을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네, 뭐 수익, 이익이 줄질 않아요. 네, 알오이 계속 이십, 이십, 삼십 대, 그리고 당기순이익 계속 상승하죠. 영업이익 계속 상승하죠. 분기 실적도 뭐 거의 무지막지합니다. 네, 깡패급으로 늘고 있고, 유보율 이천에서 이제 삼천 갔고요. 네, 돈 잘 벌고 매출 좋고 뭐 차트도 괜찮아요. 그래서 엘지이노텍은 여기저기 다 갖다 붙이지 않습니까? 메타버스에도 갖다 붙고요. 그죠? 자율주행에도 갖다 붙죠. 카메라, 센서, 모듈 뭐 이런 거니까. 그래서 삼성전기랑 쌍벽을 이루지만 삼성전기에 비해서는 예, 어쨌든 압도적으로 순이익도 높고 영업이익도 총은 삼성이 좋죠. 총은 삼성이 좋아요. 근데 매출액이 오히려 엘지이노텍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애플향이기 때문에 예, 우리나라에만 연동이 되는 게 아니라 테슬라 향이기도 하죠. <laughs> 테슬라도 엘지이노텍 거 쓰니까. 그래서 이런 침체가 되면 간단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대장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엘지이노텍으로 가겠습니다. 그 중에도 차트를 한번 보면 이게 주봉 차트거든요. 엘지이노텍 주봉 차트인데, 와, 이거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지지 않겠냐. 여러분, 떨어진다기보다는 얘는 예, 계속 우상향을 지키고 있어요. 그럼 떨어지면 어디까지 떨어지냐? 여기까지 떨어질 겁니다. 이십오만 원까지. 그리고 단기간에는 삼십이, 요거 삼십만 원까지 빠질 수 있는데, 그래도 지지를 하고 올라간다면 그럴 확률이 또 높아요. 제가 세 번 말씀드리죠. 삼 차. 예, 삼 차에 크게 보면 지금 한 번 파동 나왔고요. 네, 일 차 여기 했고 이 차 두 번째 뛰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째 한 번 정도 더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뛰어 올라간다고 하면 지금 이 정도 레벨을 돌파하고 갈 수 있어요. 오십만 원대도 갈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한번, 어차피 매출 좋은 녀석이 장기 투자를 하기도 좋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봉 차트에서 보실 때 지금 엘지이노텍을 가자라고 말씀드리는 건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최근에 올랐다가 어떻게 됐나요? 일봉에서는 예, 조정받고 있죠. 이렇게 해서 많이 내려왔는데, 자, 삼각 수렴이죠. 자, 이거 뭐 하락 수렴이라고 하는데 삼각 하락, 그러니까 하락 수렴이라고도 해요. 예, 쐐기형 패턴이기도 하고. 자, 요런 패턴이 어, 올라갈 확률이 한 삼십 되고요. 떨어질 확률이 칠십 됩니다. 예, 떨어질 확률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정을 감수하셔야 돼요. 조정을 감수하시는데, 자, 일 차적으로 어디를 건드렸나요? 제가 그 국내 주식할 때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피밴드를 두 번째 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한 번 건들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때는 튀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이쪽 위로 갔을 땐 예, 폭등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쫙 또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고, 거래량은 네, 누적 거래량 절, 전혀 줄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는데도 계속 사고 있죠. 외국인은 좀 팔고 있어요. 그런데 기관하고 네, 연기금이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 연기금이 사면 탄탄하게 좀 받쳐주는 영향이 있으니까 개인은 좀 팔고 있습니다. 여기 녹색이 개인이거든요. 개인은 좀 팔고 있어요. 이럴 때 좀 사시는 게 훨씬 좋고, 예, A급 매수 시그널 이제 여기에 나왔죠. 예, 여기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게 예, 쐐기형 삼각 수렴을 끝내고 여기서 눌려서, 그러니까 여기 눌릴 수는 있어요. 분명한 건 눌릴 수 있고, 그러니까 한 번에 들어가셔라 아니죠. 분할 매수 하셔야죠. 근데 여기 끝나는 이 위치에서 위로 간다면 크게 갈 수 있다. 그리고 아래로 간다 해도 분할 매수 장기 투자로 대응하시면 되잖아요. 이거 바닥갈 종목은 아닌 것 같으니까 지금 추세상 그렇습니다. 일부 매, 그 진입하시고요. 이 삼각 수렴을 보면 이런 패턴이 있는 겁니다. 이게 율촌화학인데 최근에 이렇게 급등했어요. 급등하기 전에 자, 여기도 보면 그 패턴이 나오죠. 바닥을 고정하고, 그쵸? 그리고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래 놓고 명심하셔야 될 것은 이래서 일로 바로 간다는 게 아니라 여기 살짝 눌리는 구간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 놓고 한번 급등이 나오죠. 예, 요게 삼각, 상, 삼각 수렴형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어때요? 자, 요렇게, 요렇게 또 수렴형 만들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됐나요? 밀려버렸죠, 이렇게. 근데 이건 지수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유월 칠, 유월이었으니까 오월부터 유월 지수 눌릴 때 눌린 것도 있겠지만, 대신 여기를 지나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또 급등이 나오죠. 그러니까 엘지이노텍도 이런 삼각 수렴형이니까 충분히 밀리더라도 한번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회사 좋고 차트 괜찮고, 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패턴으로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클래시스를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엘지이노텍을 분할 매수로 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꾸준하게 이 어려운 장 안내 드릴 테니까 급하게 수익 내려고 하시면 급하게 잃습니다. 예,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예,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